어, 예, 에스엠 쓰리 어, 브레이크 등이 어, 나갔어요. 그래서 그거 한번 교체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오른쪽은 아예 나갔고 왼쪽은 예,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. <laughs> 트렁크를 여시고 이쪽에 트렁크 안쪽에 이렇게 손잡이가 찍찍이로 손잡이가 돼 있는 데가 있어요. 여시고요. 요게 브레이크 등입니다. 요거를 왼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빠집니다. <laughs> 램프가 아예 <laughs> 타버렸죠? 요거를 왼쪽으로 살짝 돌리면 이렇게 빠집니다. 살짝 누르면서 돌리셔야 돼요. 빠집니다. 아, 에스엠 쓰리는 뒤에 모양이 이렇게 전극이 두 군, 두 개가 되어 있어요. 이거 비에이와이 십오인데요. 이게 십오, 직경은 십오 밀리미터고요. 이게 뭐 비에이 십오, 비에이유 십오 이렇게 있는데요. 제가 해보니까 얘는 호환이 안 되는데 그 여기 전극이 하나짜리 있어요. 걔는 여기 조금 삐딱해도 수직이냐 이렇게 각도가 있느냐에 따라 다른데 걔는 호환이 좀 돼요. 얘는 호환이 안 돼요. 그래서 얘는 요것만 비에이와이 십오 요것만 끼워야 됩니다. 저는 요거를 엘이디로 교체할 예정입니다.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비에이와이 십오입니다. 여기 전구 두 개 엘이디, 엘이디고요. 아까 이렇게 새까맣게 타서 전구는 버리고요. 요 엘이디 비에이와이 십오입니다. 두 개, 전극이 두 개로 돼 있어요. 뒤에가 세 가지가 있어요. 비에이와이 십오, 비에이 십오, 비에이유 십오 이렇게 그렇게 돼 있나? <laughs> 하여간에 세 가지로 돼 있는데요. 전극이 이렇게 두 개짜리가 있고요. 보여드리려고 비엠더블유의 지포에 넣으려고 산 건데요. 얘는 전극이 하나예요. 그리고 이 벽면이 또 플러스 전극 벽면이 또 전극이 되는 거죠. 접촉이 돼서. 그리고 요 여기 보면 여기 홈이 있어요. 홈 위치에 따라서 두 개로 나눠지는데 걔랑 얘랑 비에이, 비에이 십오하고 비에이유 십오가 호환이 돼요. <laughs> 제 말이 맞나? 아, 틀릴 수도 있는데 저는 해보니까 되더라고요. 여기 턱만 조금 날리면 <laughs> 되더라고요. 예, 그렇, 그렇고요. <laughs> 그렇다는 거고요. 일단 예, 에스엠 쓰리에는 요 비에이와이 십오입니다. 전극이 두 개로 돼 있죠. 네.
여기다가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. 홈이 있어요. 홈에다 넣고 뚝 누르고 예, 돌리시면 됩니다. 끝! <laughs> 역시 누르시고요. 예, 시계 방향으로 뺄 때는 반시계, 예, 조립할 때는 시계 방향으로 하고 끝났습니다. 이제, 이제는 왼쪽, 네, 왼쪽도 한번 보겠습니다. 찍찍이를 떼고요. 요겁니다. 반시계 방향으로 해서 빼고, 아, 제가 전에 이렇게 생긴, 이렇게 생긴 거 사지 마세요. 엘이디 엄청 약합니다. 이거 약하고 금방 죽어버렸어요. 이게 좀 실링이 돼 있어야 돼요. 이 외관도 왜 죽었는지 모르겠지만, 음, 금방 죽어버렸어요. 한 몇 개월 못 사용했어요. 이렇게 생긴 거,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거 사지 마세요. 예, 사지 마시고 이렇게 생긴 거, 완전 실링 돼 있는 거, 이렇게 이렇게 좀 큼지막하거든요. 이렇게 생긴 걸로 사십시오. 예, 이렇게 전극이 뒤에가 비에이와이 십오입니다. 여기다가 또 똑같이 홈에다 넣고, 예, 오른쪽으로 넣고 딱 돌리시면 됩니다. 끝! 끝났습니다. 장착할 때는, 네, 홈에 맞춰서, 예, 맞춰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됩니다. 이겁니다. 이거를 램프 끼고 시계 방향으로 뺄 때는 이렇게 왼쪽으로 빼고요. 조립할 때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조립하시면 됩니다. 끝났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찍찍이 붙여주시고요. 이렇게 된 건 사지 마세요. 괜찮긴 한데 처음에 괜찮았거든요. 근데 수명이 길지 않더라고요. 램프만 못해요. 이 램프도 오래 못 가요. 소모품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박스로 사서 이렇게 수시로 자동차 검사할 때 브레이크 등 나가면 빠꾸 먹거든요. 박스로 사셔도 되고 저처럼 엘이디 사셔도 되고요. 엘이디도 몇 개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생긴 걸로, 실링 다 돼 있는 걸로. 예. 멋지지 않습니까? <laughs> 엄청 잘 들어옵니다. 엄청 밝아요. 대낮인데도 엄청 밝아요. 네. 그리고 예뻐요. 어, 전면에 엘이디가 들어와서 되게 예뻐요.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.